어, 정말 주님께서 친히 세우신 어, 주의 나라, 그것은 정말 주님께서 세우신 나라 말고는 어, 그 어디에서도 저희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그 당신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를 세우시고 어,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고 아, 당신의 어, 그 놀라운 진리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아, 참 우리 안에서부터 착한 일을 시작하셔서 어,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신 주님의 그 귀한 은혜를 인하여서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어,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서 우리 삶을 변화시켜 나가시는 것들을 어, 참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이 새해에도 어김없이 이제까지 성실하게 그래 오셨던 것처럼 당신의 말씀을 통하여 꼴을 먹여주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것들을 저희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드디어 요한복음입니다. 이 장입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특새를 해가지고 일 장을 넘겼네요. 이 장 십삼 절부터 음, 네, 마지막까지입니다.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어, 네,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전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네, 어, 요한복음 말씀입니다. 어, 유월절이 되었습니다. 유월절은 이제 잘 아시다시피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던 것을 기억을 하는, 어떻게 보면 유대 민족의 광복절 같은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도 이제 일제에서 이렇게 어, 자유롭게 되었을 때 그 팔월 십오일을 광복절로 어, 지키고 있는 것처럼, 사실상 어, 뭐 정부가 세워지고 이런 거는 시간이 좀 걸렸겠지만 그 모든 것들의 기초가 되는 자유를 얻은 날, 예, 그것이 광복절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랑 비슷하게 어, 이제 유월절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 중요한 날이죠. 아주 중요한 날이고 민족적으로 그 의미가 굉장히 큰 날이었습니다. 근데 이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가셨어요. 어, 그때 이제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에 모여서 결국 제사도 드리고 함께 명절로서 또 크게 지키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성회로 모이고 이제 이런 일들을 하였었는데, 예수님께서도 어김없이 당연히 어, 당신 본인 자신도 유대인이시기 때문에 어, 예루살렘으로 가셨습니다. 어, 근데 거기에 이제 성전 안에서 보니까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왜 있었냐면, 어, 당연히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굉장히 멀리서 오잖아요. 그 심지어 이제 그, 어, 이스라엘 그 근처 지역, 아, 이스라엘 내부라고 말을 해야겠죠. 이스라엘 안에서 오는 것뿐만 아니라 막 밖에서도 막 몰려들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그렇게 멀리서 제사는 드려야 되니까, 근데 뭔가 가축 이런 게 필요한데, 제물이 필요한데 그걸 다 막 가지고 오기에는 너무 거리가 멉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파는 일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거죠. 어, 그래서 그걸 밖에서 그걸 공급하는 행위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죠? 공급하는 행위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그게 이제 성전 안까지 들어와 있었던 거죠. 그게 성전 안까지 들어와서 그거를 이제, 어, 이렇게 상업행위를 하고 있었던 거고요. 그러니까 돈 바꾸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는 이제 역시나 해외에서 막 들어온 사람들이 있으니까 화폐 단위가 달라서 그거 이제 바꿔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는 성전 안에서 통용되는 통화를 이 사람들이 이제 별도의 통화를 사용을 했던 거죠. 그래서 그것을 위한 또 환전도 해주었는데, 뭐 지금도 환전이 굉장히 수수료로 이렇게 장사를 하는 것처럼 그 당시에도 돈을 바꾸어서 결국 그 차익을 가지고 어, 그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그 사람들이 거기에서 앉아서 이제 이렇게 돈을 바꿔주곤 했었는데, 어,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뭐 요즘은 그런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어, 이제 옛날, 요즘도 그런가요? <laughs> 그러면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관광지에 가면 바가지를 좀 많이 쓰죠. 예, 그런 것처럼 예루살렘이 관광지는 아니지만 사람들이 몰리니까, 사람들이 몰리니까 아무래도 좀 부당한 가격으로 또 거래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전 안으로 들어와서 그 상업행위를 하고 있었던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 그게 성전 안으로 들어왔다는 건 사실 아, 어느 정도의 허락을 받았다는 얘기죠. 그죠? 성전 안으로 아무나 그렇게 들어와서 상업행위를 할 수는 없었지 않겠습니까? 그 주변에서 시장이 생긴다고 해서 그걸 밀고 들어갈 수는 없는 노릇이거든요. 그 성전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의미가 있는데, 근데 그럼에도 이제 그 안에서 그렇게 하고 있었다는 건 사실상 암묵적으로 안팎으로 동의가 있었다는 얘기죠. 오는 사람들도 야, 거기 가면 다 구할 수 있어 이러고, 그 안에서 실제로 권위를 가지고 성전을 관리하는 제사장을 포함한 모든 권위자들도 이건 뭐 어차피 사람들 와가지고 제사 드려야 되는데 뭐 이러면서 오픈을 한 상황이 된 겁니다. 어, 이게 저한테 생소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결국은 어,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뭔가를 해 나갈 때는 이렇게 뭔가 암묵적으로 이렇게 은근슬쩍 넘어가는 것들이 좀 있죠. 그러니까 특히 이 경우는 어쩌면 적극적으로 그랬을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유익이 있으니까요. 금전적 유익이 있으니까 어쩌면 더 적극적으로 얼마든지 들어와, 들어와 장사해 라고 얘기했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실제로 이 모든 어, 일들이 그 사고 파는 행위 자체가 나쁜 건 절대 아니었지만, 뭐 그 외부에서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가축도 제공해주고 하는 것들은 나쁜 건 아니었지만, 그 과, 그 과정 속에서 성전의 거룩함이 침범을 받은 것이, 침범을 받은 것이 이제 문제가 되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화가 많이 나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근처에 있는 거 잡으신 거예요. 근처에 있는 거 잡으셔가지고 긴 노끈을 구하셔서 채찍을 만드신 다음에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다 쏟아 버리셨습니다. 상을 다 엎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어, 어떤 사람은 이 부분을 또 이렇게 해석했더라고요. 어, 비둘기 파는 사람들한테는 어, 소나 그, 어, 양을 이제 내쫓으신 거랑 좀 다르게 말로 표현하셨고, 그 다음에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비둘기는 원래 소나 양을 드릴 수 없는 사람들이 대용으로 드리는 거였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어, 그것들을 그, 어, 자신의 어떻게 보면 본전인 거잖아요. 자신의 재산이고 본전인 건데 그걸 유지할 수 있도록 들고 가져가라 라고 하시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배려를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일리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예수님께서 소나 양도 쫓아내시고 채찍으로, 그리고 이, 어, 그 상도 엎으시고, 그래서 돈, 어, 바꿔주는 사람들을 내쫓으시고, 그리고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도 가지고 가라라고 꾸짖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결국 궁금한 건 왜 그러셨는 거잖아요. 왜, 왜냐하면 이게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엄청난 상업행위가 이루어지고 있고, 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굉장히 저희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거기를 이제 저희 보통 좀 그런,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도 이렇게 길거리에서 불법 장사를 하는 분들한테 단속을 하게 되면 그분들이 어, 이렇게 도망을 가다가도 경찰한테 잡히게 되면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죠? 언성을 높입니다. 그러면서 보통 하시는 말씀이 뭐죠? 내가 이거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그죠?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이거 잡으면 어떡하냐고. 그래서 막 언성을 높이시죠. 그러니까 경찰 입장에서는 법을 지켜야 되는 건데 철저하게 그 장사하는 쪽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자면, 공감을 해보자면 결국 생계가 달린 문제 맞거든요. 본인이 거기에다가 삶을 투자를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다 뒤집어 엎으신 거예요. 모르시는 분이 아닌데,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하셨는지에 어떻게 보면 더 관심을 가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아라. 어, 이것만 보면 어, 교회 들어와서 장사하지 말라라는 말로 <laughs> 이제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뭐 그거는 굉장히 나중에 할 수 있는 적용인 것 같고요. 실제 구체적, 실제 이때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의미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좀 더 근접하겠죠. 장사라는 것은 결국 내가 먹고 사는 겁니다. 그죠? 내가 먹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터와 이 공간과 그리고 사람들이 와서 제물을 바치고 사람들이 멀리서 와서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사람들이 와서 돈을 다른 돈을 써야 되고 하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고 하나님을 높여야 하고 스스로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주는 여러 행위들을 해야 하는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장사를 하고 있는 거죠. 그걸 가지고 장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오는 사람들이 장사의 대상인 거고 그들의 주머니에서 돈을 얻게 되는 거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부당한 것, 부당한 어, 그 이유, 이익을 어, 이렇게 얻는 것이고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면 더 많이 할까 생각하다 보니까 어, 저기 빈 공간이 있는데 라고 하면서 성전까지 밀고 들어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뭘 책망하고 계신 거냐면 모든 것의 목적이 되셔야 하는 하나님을 자기 유익을 위해서 이용한 것을 책망하고 계신 겁니다. 내가 목적이 되고 하나님이 수단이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먹고 살아야 되는데 라는 그 어쩌면 억울할 수도 있는 그 말이 예수님에게는 바로 책망의 대상이 되었던 겁니다. 그 다른 모든 상황에 대해서 어쩌면 그렇게 읍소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까지 그래버리면 결국 인생의 목적이 내 포도청에 있는, 내 목구멍은 포도청이라고 그러잖아요. 내 목구멍에 있는 거죠. 인생의 목적이. 그리고 결국은 포도청이 된 내 목구멍이 나의 인생의 목적이 되고 나서 그 뒤로 이제 순서를 잡게 되는 거죠. 그, 그 뒤에 결국은 하나님과 하나님께 속한 것들이 오게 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거는 참을 수 없으셨던 거죠. 예수님은 사랑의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사랑을 우리가 베풀 때에 항상 중심이 바로잡혀 있어야 하죠. 근데 그 중심에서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람데오 말씀 함께 나눌 때에도 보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에서 그 하나님의 자리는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함께 묵상했던 것처럼 그 자리를 내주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채찍을 드셨던 거죠. 그리고 쫓아내셨던 겁니다. 그냥 단순히 감정에 못 이겨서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셨던 것을 저희가 보게 되죠. 그러니까 이 상황을 제자들이 보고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 다음 절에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시편 육십구 편에 나오는 말씀인데 어, 제자들이 이 상황을 보고 와, 정말 마치 예언처럼 아, 시편의 그 육십구 편 말씀이 확 불현듯 떠오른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저렇게 하신 것이 다른 의도가 아니라 성전을 향한 열심이 집어삼, 당신을 집어삼켜서, 그러니까 그, 그 말은 이제 너무너무 그, 이 뭐랄까요, 성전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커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제자들이 보고도 충분히 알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게 어떤 다른 뭐 이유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성전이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건물을 예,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결국 성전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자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것에 대해서 어, 하나님의 자리를 올바르게 하지 않는 이 전체적인 문화와 사람들을 향해서, 그리고 이제 뒤로 갈수록 권위자들에 대해서 그 책망의 강도가 굉장히 올라가시죠. 근데 이때도 사실 직접적으로 그 권위자들을 책망하진 않으셨지만 이 모든 것들을 허용한 이 일들에 대해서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책망하고 계셨던 것이고, 결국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으로서의 성전이 침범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셨던 겁니다. 쉽게 말해서 코람데오로서 살지 못하는 삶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자리에 있었던 다른 모든 것들을 집어치워버리신 거죠. 엎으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다시 그 자리에 두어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죠. 근데 그 일을 기계적으로 하신 게 아니라 전 인격을 퍼부어서 하신 거예요. 사람에게 감정이라는 것은요, 사람에게 감정이라는 것은 저희가 감정이 앞서서 행하게 되면 막 욱한다라는 표현을 하게 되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반대로 차갑게 행하는 것이, 왜냐하면 이제 욱할 때 좀 잘못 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요. 그럼 반대로 차가운 게 좋은 거냐 그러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방향이 없는 사랑, 또는 성경이 말하는 감정은 방향이 없이 그냥 막 퍼붓는 감정 이런 것도 아니지만 반대로 신앙이 차가운 것도 아닙니다. 똑바로 알고 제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전 인격을 다 받으십니다. 거기에 감정도 포함됩니다. 감정이 우리의 지성과 머릿속에서 알고 있는 진리와 우리의 감정이 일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는 그걸 보여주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자리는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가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것은 내 감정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다른 모든 것이 침범, 침범된 것보다 더 많이 화가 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죠. 왜냐하면 그게 가장 가치 있는 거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게 침범당하면 가장 화가 많이 나는 게 맞는 겁니다. 근데 화가 제일 많이 나는 부분이 다른 곳에 있고, 그죠? 다른 곳에 있고 진리에 대한 생각은 여기에 있어요. 이게 일치가 안 되잖아요. 일치가 안 되면 결국 내 가치관이 어디에 있는지를 사실은 내 감정이 보여주는 거죠. 네, 사실은 내 감정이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나가는 것은 이 진리와 우리의 감정을 일치시키는 그 일들을 해나가는 것인데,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그 마음이 그리고 그 진리의 방향이 어디에 있는지를 굉장히 명확하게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선명하게. 그래서 하나님의 그 자리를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기 위하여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에도 이제 엎으셨고, 그리고 그 일을 하신 이유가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고, 그리고 적당히 하신 것도 아니고, 어떻게 감히 하나님의 자리에, 어떻게 감히 하나님의 자리에 이렇게 너희들의 유익을 구하는 장사하는 행위를 들고 들어올 수 있느냐라고 분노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가 여기에서 또 볼 수 있는 것은 분노 자체죠. 여러분, 예수님은 화를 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온유하신 분이시거든요. 화를 내셨어요. 그러니까 화를 안 내는 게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화를 안 내는 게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고 화를 내는 것 자체를 죄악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셨다면 그건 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화를 내면서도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에 대해서도 굉장히 다시 생각해 보아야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결국 그렇게 분노하셨던 것은 앞서 이야기했던 진리와 일치한 마음에서, 근데 그 진리에서 벗어난 것을 보았을 때 불일 듯한 사랑, 아, 그 분노가 일, 일어났던 겁니다. 근데 그렇게 분노가 일어나려면 그만큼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예수님을 집어삼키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예수님을 집어삼켰기 때문에 하나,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가장 사랑해야 하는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밀려났을 때 이 분노가 치밀어 올랐던 거죠. 그리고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셨던 것으로 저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사실 그리스도에게서 보아야 하는 모습이고요. 이제 계속해서 요한복음 묵상해 나가면서 예수님께서 보이셨던 모습들을 저희가 조금 더 정확하게 볼 필요가 있겠죠. 이렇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는지에 대해서도 알아야 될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우리 자신을 또 바라볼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결국 우리가 어, 정말로 중요하게 우리 마음 가운데서 해야 하는 것은 이제 시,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는 이 성전이라는 것이 건물의 의미를 넘어서서 이제는 우리의 몸이 성전이 되었다고 고린도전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몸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 어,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어, 이야기하고 계시거든요. 결국은 우리가 이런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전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서 하고자 하시는 것은 지속적인 청결 작업이겠죠. 지속적인 청결 작업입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앞에서 하나님을 두도록 하는 작업들을 우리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계속해서 해나가실 겁니다. 근데 그 작업이 쉽지 않죠. 왜냐하면 이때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실제로 내 생계가 걸린 문제를 뒤집어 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 너무 중요한 문제들을 건드리시지 중요하지 않은 문제를 건드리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에 중요한 걸 두지 안 중요한 걸 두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무난하게 하는 거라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하나님 자리에 두는 건 나한테 너무 중요한 것들이거든요. 그 중요한 것들을 두고 그 자리를 하나님과 함께 싸우게 되는, 그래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사실 우리 인생에 진짜 어, 죄는, 아, 진짜 어떻게 보면 적수는, 정말 힘든 싸움은 어, 악과의 싸움, 막 새까맣고 막 뿔 달리고 너무 추악하고 음란하고 막 방탕하고 이런 삶과의 싸움이라기보다 차선과의 싸움입니다. 베러와 베스트의 싸움입니다.
우리가 자꾸 베터를 고르고 있는 거예요. 베스트인 하나님을 두고. 그러니까 실제 우리 삶 속에서는 싸움의 대상 자체를 잘못 고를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예수님한테 이런 거 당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 그래도 와가지고 딴 일 하는 것도 아니고 할 말 되게 많지 않겠습니까? 저기 멀리서 온 사람들 도와주려고 했는데요. 아, 그리고 밖에서 이거 구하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들어와가지고 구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할 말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다 좋은 이야기들입니다. 아, 저도 먹고 살아요조부터 시작해서 저 사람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까지, 그리고 권위자들이 인정했어요 까지 할 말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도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할 말이 많겠죠. 하나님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막 한 거 아니고요. 제가 목구멍이 포도청이었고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할 말이 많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머지가 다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데, 중요한데 하나님의 자리에 그것을 두면 그때는 정말로 완전히 주인과 그 객이 뒤집어질 수밖에 없게 되고 예배하는 존재가 뒤집어지게 되고 결국은 너 스스로를 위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게 되고 그때 하나님, 가장 귀한 하나님은 어디서 얻겠느냐라는 그 말씀을 사실상 몸으로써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 거죠. 어, 그리고 그것을 모든 감정과 전인격적으로 우리한테 표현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이 성경, 성전을 청결하게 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어, 그 뒷부분에 나오는 그 부활에 관련된 이야기도요. 어, 사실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짧게만 짚고 마무리를 하면요. 어, 그 이후에 갑자기 사람들이 어, 성전 때문에 예수님께서 너무 이렇게 과열되신 것 같으니까 사람들이 와가지고 왜 이렇게 하는지 이제 물어보았죠. 그랬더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이해가 되시죠? 성전이라는 것이 결국 당신의 육체를 가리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라는 의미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 당신 자신이신 예수님께서 실제로 삼 일 동안 무너졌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일어나시는 것이 비유가 아니라 정말로 그런 거죠. 오히려 눈에 보이는 그 삐까번쩍한 성전이 예수님을 본뜬 거였죠. 그런데 실제 예수님께서 성전으로서 무너지시고 삼 일 이후에 다시 살아나실 것이다. 결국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중요한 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라는 말씀을 이 두 번째 그 유대인들과의 대화에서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똑같은 얘기 두 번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바라보아야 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항상 주님 안에, 예수님 안에 거하며 우리를 청소하려고 하실 때 채찍을 드시기 때문에 아프지만 내어드리는 것이 어쩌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재밌는 생각이 나는데, 제가 중국에 있을 때요. <laughs> 중국은 이제 공산주의지 않습니까? 사회주의. 사회주의에서 어, 그 배우는 것 중에 하나가 혁명인데요. 혁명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완전히 처음부터 뿌리부터 다 뒤집어 엎어야 된다. 이게 이제 어, 그 마르크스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온 개념이다 보니까 이제 혁명이 더 이상 필요 없는 사회인데도 불구하고 혁명을 맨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북한도 항상 혁명적, 혁명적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뿌리부터 뒤집어 엎어야 된다 막 이런 얘기 하거든요. 아, 그러면서 이제 비판하는 게 일본과 같은 경우에 아, 그 입헌군주처럼 이렇게 위에서부터 개혁을 단행을 해서 사회를 개혁시켜 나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산주의 입장에서는 그게 불완전한 개혁이에요. 왜냐하면은 군주가 여전히 힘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바꾼 거거든요. 근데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제가 공산주의가 좋다는 뜻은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이 비유에 따르면 혁명적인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왕으로 있어서 우리가 좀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대충 이렇게 빗자루질 하다가 여기 옆에 아 요거는 좀 아까운데 하면서 이렇게 살짝 남겨놓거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해야 되는 것은 아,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으니까 내가 치워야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건 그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치우실 수 있도록 내가 맡기는 것이 어쩌면 더 맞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도록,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도록, 그리고 그 말씀이 좌우의 날선 검이 되어서 우리를 찌르시도록 그 안에 우리를 내어 맡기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길이고, 그리고 겸손하게 주님께서 치우실 때에 주님 정말 힘들지만 눈물이 나지만 가슴이 찢어지지만 제가 생각을 해보고, 아 정말 이 자리에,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하나님 이외에 이것들을 두었어서 주님께서 이렇게 다루시는군요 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더 저희가 좀 생각해보고, 그리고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무릎을 꿇을 수 있다면 저희가 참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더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시간 함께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